배우 이다인이 간식차에 감동했다. 이다인은 칠 일 감사합니다 하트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간식차에는 은혜로운 치킨버거가 왔사옵니다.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화이팅! 이라는 문구가 적혀있다. 또 이다인은 드라마 체육대회의 모습을 공개하기도 했다. 동영상 속 제작진들은 운동장에 모여 밝은 촬영장 분위기를 드러냈다. 이다인은 가수 겸 배우 이승기와 지난 사월 결혼식을 올렸다. 이다인은 현재 엠비씨 사극 연인을 촬영 중이다.